복잡하다고 느끼는 서울 지하철, 그렇지만 이보다 더 복잡한 도쿄 지하철. 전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철도역이 있는 도쿄 지하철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쿄 지하철의 특징, 운영사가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 도쿄와 그 주변 지역을 연결하는 노선의 운영사를 살펴보면 JR 동일본, 도쿄메트로, 도에이 지하철 등등 아주 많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수도권 전철 역시 운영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철도공사, 서울교통공사 다양하지만 사실 수도권 전철을 이용할 때 이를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 민원을 넣을 때에는 운영사가 어딘지 알아야 하지만 이용할 때에는 신분당선은 추가 요금이 있고 공항철도 영종도 구간은 환승 할인이 안 된다 정도만 알아두면 됩니다. 그런데 도쿄 지하철 이용할 때에는 왜 알아둬야 하느냐? 마지막 파트에서 소개하겠지만 외국인을 대상으로 지하철을 저렴하게 탈 수 있는 티켓이 있는데 이때에는 이용 가능한 범위를 꼭 알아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쯤 이름을 들어보았을 JR, 한국철도공사가 민영화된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쿄에서 복잡하기로 소문난 야마노테선 등을 운영하는 곳입니다. 도쿄 메트로와 도에이 지하철은 도쿄 구석구석을 운영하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교통공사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크를 보면 이것은 도쿄 메트로, 그리고 이것은 도에이 지하철입니다. 뭔가 대구의 어느 백화점 로고와 비슷한 도에이 지하철 로고는 도쿄도의 심볼 마크입니다. 즉 도에이 지하철은 도쿄도 지방 공기업인 도쿄도 교통국에서 운영하는 것이고 도쿄 메트로는 사철입니다. 이렇게 운영사가 많다는 것은 노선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이 두 회사만 보면 도쿄 메트로는 총 9개 노선을, 도에이 지하철은 총 4개 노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JR에서 운영하는 노선과 다른 철도 운영사의 노선까지 다 합해버리면 도쿄와 그 주변 지역을 다니는 노선은 100개가 넘습니다. 수도권 지역은 1호선, 2호선, 3호선 이런 식으로 붙지만 도쿄 지하철 노선을 보면 긴자선, 오에도선, 신주쿠선 이렇게 노선 이름이 붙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 이런 식으로 노선명을 붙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노선 기호가 별도로 붙기 때문에 도쿄 지하철을 이용할 때에는 이 노선 기호만 잘 살펴보면 헷갈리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쿄 지하철에서 운영하는 두 회사는 흰 바탕에 테두리가 노선색, 알파벳 하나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 외에 다른 노선들도 이런 식으로 각각의 노선 기호와 색상이 붙습니다. 구글맵으로 경로를 검색할 때에도 이런 노선 기호가 표시되기 때문에 이렇게 긴 노선명 대신에 노선 기호만 알아두면 지하철을 이용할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노선은 잘 찾았는데 이번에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역시 각 역마다 역 번호가 되어 있어서 내리는 역 이름이 길고 복잡하다면 역 번호만 알아두면 됩니다. 도쿄 지하철은 각 역마다 역 번호 그리고 방향별로 상행선인지 하행선인지 번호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25 몬젠 나카초역인데 시오도메역으로 간다고 해보겠습니다. 시오도메 이름이 어려우면 이 역 번호만 기억하면 됩니다. 즉 E38 방향 2번 타는 곳에서 열차를 타면 된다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JR역 등 일부 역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이때에는 행선지를 기억해둬야 하는데, 다만 대부분의 도쿄 지하철역들은 다 이렇게 안내 표지를 보고 탈 수 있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는 길고 복잡한 역명보다 역 번호를 기억해두는 게 더 편한 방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수도권 전철도 이렇게 긴 이름으로 된 노선은 기호로 표시하면 더 좋기는 하겠습니다. 참고로 역 번호로 방향을 안내하는 방식은 서울교통공사 일부 역에 적용되어 있기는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수도권에도 교차하는 노선이 많은 환승역이 앞으로 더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현 시점에서는 김포공항역이 5개 노선이 교차해 많다고 느끼는데 도쿄는 이보다 더한 환승역이 많습니다. 이 중 가장 복잡한 신주쿠역은 무려 11개 노선이 교차하고 있고 역 규모도 상당하다 보니 연결되는 출구만 200개가 넘는 역입니다. 이렇게 교차하는 노선이 많은 역은 나가는 것도 복잡하지만 갈아타는 것도 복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지하철 혹은 시내버스로 무료 환승이 가능한 수도권. 그렇지만 도쿄 지하철은 같은 회사끼리는 무료 환승이지만 다른 회사끼리 노선은 무료 환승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도쿄 메트로 노선에서 도에이 지하철 노선으로 갈아탈 때에는 갈아탈 때 70엔 요금이 할인되는 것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에도선 도초마에 역에서 긴자선 아사쿠사역으로 간다 하면 두 노선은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뒤에 타는 긴자선 요금에서 70엔이 할인되는 방식입니다. 같은 회사에서 운영하는 환승역의 경우 대부분 수도권 전철 환승 방식과 같이 환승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노선이 많아지고 역 구조가 복잡하다 보니 내부에 환승 통로가 없어서 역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는 우에노역으로 긴자선과 히비야선, 도쿄메트로 소속 노선끼리의 환승역인데 두 역을 바로 잇는 환승 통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게이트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하는데 교통카드는 아무 게이트로 나가도 되는데 종이 승차권으로 탈 때에는 반드시 이 오렌지색 게이트로 통과해야 환승으로 처리됩니다. 심지어는 환승역인데 서로 이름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사쿠사선의 히가시니 혼바시역인데 환승 표지를 따라 신주쿠선으로 가면 바쿠로 요코야마역입니다. 이걸 보니까 갑자기 수도권 전철의 이 역이 떠오르는데 환승역인데 이름이 다른 경우가 수도권 전철에는 이 역이 유일하지만 비슷한 사례가 도쿄 지하철에는 많습니다.
또 도쿄 지하철을 타기 위해 구글맵을 검색해보면 가끔씩 이런 낯선 문구를 보게 됩니다. 바로 열차에 계속 탑승이라는 문구입니다. 노선 기호를 보면 분명 두 노선을 이용하는 것인데 사실은 환승할 필요 없이 그냥 열차에 타고 있으면 알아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직결 운행이라고 하는데 서로 다른 두 노선을 연결해 바로 운행하는 경우입니다. 일본에는 이렇게 서로 다른 두 회사 간 노선을 연결해 직결 운행하는 사례를 정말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주쿠선의 경우는 종점이 신주쿠역일 것 같지만 케이요선과 직결 운행하고 있으며 히비야선의 경우도 도부 이세사키선과 직결 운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히비야선 롯폰기역인데 여기에서 보면 이번 열차가 히비야선 노선 기호가 아닌 TS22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열차가 이세사키선과 직결해 TS22역, 즉 키타코시카야역까지 가는 열차라는 의미입니다. 수도권 전철의 경우에는 하나의 노선을 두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노선도의 노선색을 다르게 표시했었습니다. 그러나 헷갈린다는 의견이 있어서 2000년경 하나의 색, 하나의 노선명으로 통일했었고 경의중앙선, 수인 분당선과 같이 직결 운행이 되면 노선명도 통합해 이런 일본의 직결 운행 사례가 낯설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앞으로 수도권 전철에는 9호선과 공항철도 직결과 같이 직결 운행하는 사례가 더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어쨌든 도쿄 지하철은 노선 자체가 이렇게 복잡하게 운영이 되다 보니 열차 내 안내는 상당히 자세하게 안내하는 편입니다. 이번 역은 물론 출입문 방향, 승강장 출구 안내, 직결 노선의 경우도 이렇게 안내하고 있고 다른 노선의 지연 정보까지 안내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울교통공사 노선 중 최근에 도입된 전동차들을 보면 어디를 달리는지 모를 노선도를 한참 띄우거나 이번 역이 어딘지 보려고 하면 이렇게 바뀌거나 심지어는 2년 넘게 잘못 표기된 것을 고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서울교통공사도 인지해 다행히도 알기 편하게 개선한다고 합니다. 도쿄 지하철은 스이카와 같은 선불형 교통카드를 이용한 승하차가 가능해 탈 때마다 승차권을 구입해야 하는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요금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각 회사마다 다양한 패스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중 도쿄를 여행한다면 가장 많이 사게 되는 것이 외국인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입니다. 24시간, 48시간, 72시간권으로 판매하고 있고 하네다, 나리타 공항이나 일부 역, 관광 안내소 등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티켓을 도쿄 메트로 패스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알고 있으면 혼동의 여지가 있습니다. 도쿄 메트로 패스 하면 이 도쿄 메트로 소속 구간 내에서 이용 가능한 패스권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이름 도쿄 서브웨이 티켓으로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쿄 서브웨이 티켓으로 이용 가능한 노선이 이렇게 13개 노선으로 한정되어 있다 보니 경로를 검색할 때 어떤 노선을 타야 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쿄 해리포터 스튜디오가 있는 토시마인역은 토시마선과 오에도선 이렇게 있는데 도쿄 서브웨이 티켓으로는 오에도선을 이용해야만 갈 수 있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흰 바탕에 노선색 테두리 그리고 알파벳 하나로 된 이런 표지가 이용 가능한 노선이라고 생각해두면 좋겠습니다. 또 앞서 언급했듯이 도쿄 지하철이 다른 노선과 직결 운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13개 노선 외 타사 노선에 내렸을 때에는 하차 시 운임을 정산해야 하고 반대의 경우에는 도쿄 서브웨이 티켓이 가능한 역까지 승차권을 구입해야 합니다. 물론 가는 곳 혹은 경로에 따라 도쿄 서브웨이 티켓 가능 노선이 아닌 다른 노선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도쿄 서브웨이 티켓 이용을 위해 바로 가는 노선을 두고 돌아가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 여행 경로를 살펴보고 도쿄 서브웨이 티켓을 구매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다른 티켓이나 스이카와 같은 교통카드로 다니는 게 나을지 판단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도쿄 지하철은 서울 지하철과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도쿄를 지하철로 여행할 때 알아두면 좋은 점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 해외편 영상에서는 나리타 공항과 도쿄 시내를 잇는 두 열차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